문 딱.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정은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정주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사실 남자분들이 굉장히 여자들의 메이크업 기술에 놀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또 한 번 놀라실 수 있도록 작은 얼굴, X small이라고 합니다. 무려.
X small이요?
네.
스몰도 작은데 거기에다가 X 스몰이요.
X 하나 더 붙어서 X small 메이크업을 도와주는 우리 contouring 메이크업에 필요한 브러쉬와 양옆으로 돼 있습니다.
음.
우리 contouring이 뭔지 아세요?
Contouring?
네.
음, 전 알죠.
뭐죠?
<laughs> 요즘에 contouring이라고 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화장법이잖아요.
네.
웅님께서 지금 두 분 얼굴 작으시잖아요.
얼굴 잘 속은 거죠.
속은 겁니다.
<laughs> 속은 겁니다.
속은 거예요.
<laughs> 속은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조각처럼 이렇게 얼굴을 빚어준다고 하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 얼굴에 단점이 되는 것들은 커버하고 더 부각시킬 수 있는 점은 부각시킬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인데 한때 정말 붐을 일으켰었어요. 그래서 그런 키트들이 되게 유행이었고 많이 나오고 그랬었는데 키트라고 해도 사실 들고 다니기 불편한데 이번엔 스틱형으로 나왔습니다.
맞아요. 음. 진짜 스틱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이제 내가 장점, 내가 조금 콧대도 날렵하게, 그리고 이마도 조금 볼록하게 그렇게 튀어나오고 싶으신 분들 제일 많이 사용하셨던 게 뭐예요?
네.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그리고 어 나는 조금 턱이 요즘에 막 주사도 맞고 이랬는데 아직도 이렇게 각져 있어요. 여기를 조금 이 뭐야 단점을 이렇게 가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쓰셨던 제품이 뭐예요?
네, 안 보이게 하고 싶어요. 쉐딩이죠.
쉐딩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예전에 하이라이터나 쉐딩이 되게 좀 파우더 타입으로 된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파우더 타입은 사실 좀 밀착력이 떨어지잖아요.
음.
좀 가루 날림도 심하고 불, 물론 효과는 있지만 그래도 가루 날림이나 이런 것들이 심하고 또 브러쉬를 잘못 사용하다 보니까 자극을 너무 심하게 주는 거예요.
아우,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파우더 타입은 안녕 하고 이제 이번에 이런 스틱형으로 돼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맞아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근데 저희 오늘 리제떼 매직 일루션 멀티 스틱 같은 경우는 이름 그대로 멀티 스틱입니다.
네. 네. 멀티. 요렇게.
하이라이터랑 쉐딩, 쉐딩 부분이 나눠져 있지가 않아요.
네.
하나로 합쳐져 있어요. 오.
맞습니다. 앞뒤로 보시면 되는데 마이너스, 얼굴이 안, 얼굴이 안 좋은 부분들을 깎아줄 수 있는 마이너스 부분 그리고 플러스 부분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기가 하이라이터예요.
네. 음. 플러스 스틱. 어, 장점을 살려줄 수 있는 내 코가 마치 수술이라도 한 것처럼 살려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수술이라도 한 것처럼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아, 뭔가 지금 되게 그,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가려주시길래 인터넷 방송.
<laughs> 수술이라도 한 것처럼 <laughs> 갑자기 뭐 하시는 거죠?
어.
제가 정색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뒤로 있기 때문에 이 스틱 하나만 가지고 다니면서 사실 뭐 메이크업 수정도 가능하고 얼마나 간편한가요?
네. 맞아요.
요것만 있으면 되는데, 근데 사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스틱도 좋아요. 요 스틱 하나도 좋은데 더 좋은 점이 있죠.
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저도요.
음.
너무 갖고 싶어서 죽을 것 같았어요.
그죠. 우리 방송 시작과 동시에 제이와이렁님, 토돌이님, 투투지니님 무궁화를 또 많이 보내주고 계시고요.
어머!
토돌이님께서 잘생긴 오빠 주한씨 hi라고 해주셨습니다.
주한 씨 팬인가 봐요.
반갑습니다, 토돌이님. 예, 잘생긴 오빠라고 해주셨어요.
네, 일단 어 많은 분들이 오바 오바.
저보다 연하신가봐요.
아, 저게 더 웃겨요.
강퇴 토돌이, <laughs> 토돌이님께서 퇴장을 해주셨어요.
강태 토돌이.
<laughs>
<laughs> 욱씨가 지금 질투를 했네요.
예, 아, 그래도 오빠라고 해주셔가지고, 음.
오바. 오빠가 좋은 거죠?
아, 오빠 좋죠, 당연히.
네, 아무튼 오빠, 오빠군요, 역시.
대한민국의 남자는 오빠를 좋아합니다. 네. 태엄맘님, 디디에이씨, 디디에이씨 투님, 와, 귀염맘님, 휴대폰 번호 공일공 팔오오 칠이육칠님, 엄마랑 아가랑님, 에스나테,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죠?
어, 갑자기 많은 분들이 어, 어머, 어, 에스나타님과 어머, 뭐죠 이거? <laughs> 무궁화 폭탄을 주시고 계십니다.
네, 고객님들, 지금